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10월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매일매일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에는 너무나 더워서 힘들었지만 벌써 가을이 되어 맛있는 과일도 풍성하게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10월 24일에 한신 꿈나눔 예술제를 준비하면서 우리 모두가 서로 응원하고 서로 격려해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축제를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한신초 선생님과 학생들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님처럼 마음이 따뜻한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저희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